일대일 오픈 채팅에서 좋은 만남까지 경험했던 대화 방법 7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째, 개인 신상 정보는 천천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대화 상대가 들어오자마자 직업, 가족사항 등은 제발 급하게 물어보지 마시길 바래요. 둘째, 통화는 많이 친해졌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 오픈 채팅상에서 익명통화가 가능하지만 그래도 상대방은 부담스러워하거든요. 그리고 서로 간에 누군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당연히 거부감을 느낄 수 있거든요. 셋째, 상대의 대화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일대일 오픈 채팅에 참여하는 남성은 대부분 좋은 만남까지 생각하지만 여성의 경우에는 그렇지 않거든요. 넷째, 기혼과 대화할 경우에는 잠자리 등에 대해 먼저 묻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령 각방을 쓰는지 횟수는 어느 정도인지에 대한 질문은 상대가 먼저 물어보는 경우에만 답하시길 바래요. 다섯째, 너무 한가해 보여서는 안 됩니다. 상대에게 너무 급하게 톡을 보내지 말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부드럽게 대화하시기 바랄게요. 여섯째, 만남을 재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대화를 여러 차례 하면서 완전히 친해졌거나 상대가 먼저 만나자고 하기 전에는 만남 얘기를 불쑥 꺼내지 마시기 바래요. 그냥 차만 한 잔 마시자거나 간단히 식사만 하자는 멘트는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겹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일곱째, 과거의 채팅 경험을 가급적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전에 대화했던 내용을 간단히 소개하는 정도는 괜찮지만 만났던 경험을 얘기하는 경우에는 부정적인 이미지로 비춰질 수 있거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7가지는 대화 상대나 상황에 따라 호감도 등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와 즐거운 생각으로 좋은 대화 많이 하시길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